축구 경기를 보는데 수비가 자, 폐렴에 걸려 걸려 하, 아, 한, 반카, 아, 한성병원에 가서 한성병원에 가서 그 다음에 이런 항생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반카 항생제를 먹고 항생제를 먹고 나았다. 자꾸 보다 보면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수결이가 세장 장파 엠엠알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A급 콜라를 먹고 백 개를 사 먹고 폴짝폴짝 뛰어서 축구 경기를, 그다음에 수비가 수비가 아 비도 있다. 수비가 폐렴에 걸려서 한성병원에 가서 반카 항생제를 먹었다. 스무 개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딱 맞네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하나하나 다 알 겁니다. 수는 뭘까? 수두, 결핵 이게 보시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이게 다 맞아요. 그래서 이게 스무 개 됩니다. 그리고 수비에서 B는 영어야. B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고 요게 괜찮으면 요걸 외우시고 다른 아이디어가 있으면 요걸 또 외우시고. 그래서 저는 요걸 어떻게 했냐면 예전에 이 군, 그러니까 예전에 걸 외워야지만 할 수 있게끔 했거든요. 근데 예전 걸 또 외울 수도 없고, 근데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 분이 열심히 쓰셔서 이걸 또 올리셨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laughs> 무조건 외우셔야 돼. 그래서 외우셔야 돼. 그래서 이렇게 달달달 외우셔. 당연히 나옵니다. 이거 바뀌었기 때문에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한 유월 달에 시험을 보는 걸로 일단 임시적으로 공고가 떴대는데 유월 달에 그러니까 뭐 서울시든 지방에도 다 한꺼번에 보는 거니까 우리는 올인을 하셔야 돼. 당연히 나오지 않을까요? 그거 하여튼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해 두시고, 자, 그럼 이제 상급 상급 잠깐 볼게요. 얘는 그 발생을 계속 감시할 필요가 있어서 발생 또는 유행 스물네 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돼. 아, 스물네 시간은 두 개밖에 없네요. 이 급, 삼 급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삼 급을 외우기는 좀 많아서, 근데 얘는 B형 간염, C형 간염 다 들어갑니다. 그렇죠? 예전에 삼 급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해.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카 바이러스도 여기 다 들어가고 있고요. 하여튼 얘도 되게 중요하긴 하겠구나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사 급이요. 사 급은 일 급부터 삼 급까지의 감염병 외에 유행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서 표본 감시 활동이 필요한 거. 혹시 예전에 표본 감시 감염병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요게 사 급이에요. 그러니까 표본 감시 감염병, 그래서 이거는 표본 감시 의료기관만 신고하게끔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옆에 쫙 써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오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제가 이제 책을 내고 나서 바뀐 거예요. 기생충 감염병으로 바뀌었습니다. 오군이 아니라 기생충 감염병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좀 수정해 주세요. 자, 그건 그대로야. 기생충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감염병으로서, 자, 밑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하는 감염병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시 기생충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감염병으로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하는 감염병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옆에 기생충에 대해서는 아직 규칙이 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규칙이 지금 계류 중에 있으니까, 근데 기존 거를 써놓은 겁니다. 해충, 편충 이건 기존 거를 써놨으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 세계보건감시대상, 생물테러